하나님은 도대체 어디 계시기에 힘든 나를 돌아보시지 않고 외면하실까? 이런 원망이 나도 모르게 터져나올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정말 우리의 고통과 고난을 외면하시고 나몰라라 하시는 걸까요? 다음 탈무드 이야기는 그런 의문을 품는 우리에게 좋은 해답을 제공합니다. 탈무드 Berachot 육 장에는 흥미로운 이야기가 전해 내려옵니다. 라빈 바르 라브 아다는 시편의 한 구절, 하나님이 신들의 회중에 서시며 신들 가운데서 심판하시느니라 시편 팔십이 장 일 절을 통해 놀라운 주장을 펼칩니다. 그는 성경의 이 구절을 근거로 하나님께서 회당에 계신다고 자신있게 선언합니다. 언뜻 보기에 평범한 듯 보이는 이 주장은 그러나 당시 회당이라는 개념도 유대인의 공동체 기도라는 개념도 성경에 명확히 등장하지 않았다는 점을 고려하면 매우 혁신적인 발상이었습니다. 라빈 바르 라브 아다의 질문, 토라의 어디에서 유래되었는가? 는 단순한 정보 확인이 아닙니다. 그는 이미 하나님이 회당에 계시다는 믿음을 전제하고 그 근거를 성경에서 찾고자 합니다. 이는 랍비들의 독특한 성경 해석 방식, 바로 미드라쉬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미드라쉬는 성경 본문의 단순한 문자적 의미를 넘어 단어의 유사성, 문맥의 암시, 심지어 상상력까지 동원하여 새로운 의미를 찾아내고 율법의 정신과 교훈을 구체적인 삶에 연결하려는 시도입니다. 본래 시편의 해당 구절은 천상의 신적 존재 곧 천사들이 모인 자리에서 하나님이 공의로운 심판을 내리시는 장면을 묘사합니다. 하지만 라빈 바르 라브 아다는 신들의 회중이라는 단어를 당시 유대인들의 공동체 기도 공간이었던 회당으로 해석합니다. 그는 성경 속 권위 있는 구절을 통해 공동체로 모여 기도하는 유대인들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가 언제나 함께하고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미드라시적 상상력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탈무드는 유대인 열 명이 모여 공동체 기도를 드릴 때, 판사 세 명이 모여 법정을 구성할 때, 심지어 두 사람, 아니 혼자서 토라를 공부하는 순간에도 하나님의 임재를 느낄 수 있다고 가르칩니다. 이는 추상적이고 멀게만 느껴질 수 있는 하나님을 우리의 일상 속 가장 친밀하고 경건한 순간들 안에서 포착해내려는 놀라운 발상의 전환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고대의 지혜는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던져줄까요? 첨단 기술과 개인주의가 만연한 오늘날 우리는 종종 고립감과 단절감을 느낍니다. 물질적인 풍요 속에서도 정신적인 공허함을 느끼는 이들이 많습니다. 라빈 바르 라브 아다의 미드라쉬처럼 우리 역시 일상 속에서 신성한 의미를 발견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확인하려는 노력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우리가 함께 모여 대화를 나누고 서로의 어려움을 공감하며 위로하는 순간에도 그 안에서 어떤 초월적인 가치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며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예술 작품이나 자연의 아름다움 속에서 경외감을 느낄 때 우리는 어쩌면 고대의 랍비들이 발견하고자 했던 하나님의 숨결을 희미하게나마 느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미드라시는 단순히 과거의 해석 방식이 아니라 닫힌 텍스트를 열린 가능성의 장으로 만드는 창조적인 힘을 보여줍니다. 우리 역시 낡은 틀에 갇히지 말고 새로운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일상 속에서 의미를 발견하려는 노력을 기울일 수 있습니다. 작은 실천과 긍정적인 관점의 변화를 통해 우리는 매 순간 우리 곁에 머무는 신성한 존재를 발견하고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마치 라빈 바르 라브 아다가 그의 시대의 언어로 하나님의 임재를 증명했듯이 우리 또한 우리 자신의 언어로 삶의 곳곳에서 빛나는 지혜를 발견하고 그것을 통해 더욱 충만한 삶을 만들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탈무드 에세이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성원이 더욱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